나를 이거로.
오프닝.
이야?
이번 편은
What's in my backpack?
번외로 뒤에 있던 친구가 자기도 찍고 싶다 해서 <laughs> 억지로 찍는 영상입니다.
<laughs> What's in my backpack? Backpack, backpack.
자, 가방부터 소개해 주시죠.
아, 네. 가방은 예전에 엄마랑 하와이 갔을 때 <laughs> 코치 매장에서 산 코치 가방이고요. 따라라라따.
짜라짠.
별로 기대 안 되시죠?
네.
<laughs> 자, 일단 충전기 있고요.
충전기.
<laughs> 어? 이게 뭐지? <laughs> 이게 왜?
뭐야? 뭐요?
잠깐만. 아, 아니.
블루투스 스피커?
이거 장첸 선글라스가 있고요.
장첸 선글라스.
<laughs> 존멋. 그리고 먹다 남은 물도 있고요.
워터. 이거 한 2년 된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에요.
<laughs> 아니에요?
아, 참 여러 가지가 있네요.
뭐 Natural Dermo Cosmetic Brand Nox 있고요. <laughs>
<laughs> 낙스. 이거 뭐야 근데? 그냥
몰라. 뭐 사은품 뭐 주는 거지?
오일 아니에요?
아, 크림인가?
눅스가 오일이 되게 유명하던데.
아, 그래요? 언니 쓸래요? 여기 치약 칫솔 있고요.
치약 칫솔 있고요.
네, 쓸게요.
아, 어머. 페리오 일회용 치약이 있고요.
<laughs> 치약이 있고요. 이빨 안 닦는데 치약이 있고요. <laughs>
연필이 있고요.
연필? 공부 안 하는데 연필 있고요.
Banyan tree, banyan tree.
<laughs> 반얀트리?
Banyan tree 갔다 온 거 티내기. <laughs> 그리고 아, 아니에요.
주워온 거 아니죠, 문 앞에서?
아니,
카카오 프렌즈 원래 머리끈이 있었어요.
근데 어디 갔네? 먹었어요?
그 다음에 이제 안에 여기 지퍼를 볼게요.
<laughs> 쥐퍼.
어머, 여기도 연필.
펜이 참 많았어요.
아, 이거 이렇게 문지르면 <laughs> 색깔이 바뀌어요.
네?
에?
진짜로. <laughs> 이거 막 바뀌잖아.
오! 오! 오!
우와.
짜잔.
열받으면
열받아. 그리고 여기 사색 볼펜 있고요.
오.
왜 공부하는 척하세요?
약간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긴 해요. 그리고
엄마가 가방 사주면서 공부하라고 넣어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근데 지금 처음 알았지?
<laughs> 이거 갱옥씨가 보면 안 돼요. 어머, 뭐야? 돈 있어. 어머, 돈.
<laughs>
<laughs> 뭐야?
감사합니다, 제 거.
자, 이제 여기 앞주머니.
앞주머니.
앞주머니 좀 이상한 게 많아서 좀 그렇거든요.
뭐가 나올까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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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뭔지 모르겠어요.
어디 영수증이에요?
이상한 영수증 있는 거 아니야?
어디 영수증이에요?
카라오케 룸. 근데 이거 뭐야 진짜? 아, 일본, 아니.
카라오케.
일본 놀러 갔을 때 영수증.
아,
언제 갔나요?
2020년 2월 13, 응?
네?
2월 13일?
뭐, 어디에요?
몰라. 이거 뭐야 진짜로? <laughs> 진짜 뭐야?
뭐야?
영수증 확인 안 할거면 왜 받으세요?
아니 이게 다 뭐야? 나 2월 13일 안 가는데 2월 13일 날 저 어디 있었나요?
혹시 가방 중고로 사셨나요?
아 <laughs> 아니 이거 가방 심지어 옛날 건데?
뭐야?
이거 뭐야 진짜로?
어디야? 블루스카이 터미널 2가 뭐야?
라오스? 뭐야?
뭐 샀어?
아, 그리고 저 유심칩도 있고요.
아, 누가 넣어둔 거야 이거?
한국 거?
진짜 궁금하네요.
아 진짜로 진짜로 모르겠어.
아니, 어디 여행 다녀오셨나요?
진짜 뭐야?
블루스카이. 어? 아니 내가 일본을 여름에 갔다 왔는데?
블루스카이.
9월? 9월? 아, 아니다.
<laughs> 열애 갔다는데?
6월.
9월?
아, 6월에 갔다 왔어.
<laughs>
6월 초에. 근데 이거 진짜
작년 6월 초에.
거기 계산대가 무서워.
2월 13일이라 돼 있어. 잠시만요.
혹시
아직 6월 13일이면 오늘 아닌가요?
2월 13일이면 언제야? 그러지 마세요. 네?
오늘 아닌가요? 6월 13일이면?
2월 13일이요.
2월 13일.
아, 2월 13일?
그리고 아, 헤라 이거 친구가 사준 생일 선물이고요.
근데 안 바르죠?
아, 이거 발라요. 그다음에 이거 샤프.
<laughs> 오늘 안 바르신 것 같던데.
아, 근데 나 진짜로 이거 무섭거든?
어, 샤프, 이 샤프 좋아, 이 샤프 좋아.
잠깐만. 나 저거 2월 13일이 언제인지 좀 봐야겠어.
아니, 이걸 끝내고 봐주세요.
여러분. <laughs> 저 지금 위협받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이게 다예요.
<laughs> 아니야, 더 있을 것 같은데.
아, 진짜 없어. 진짜로 없어요. 뭐 취조당해나? 진짜 없어요. 어, 이거 뭐야? 쓰레기 있어요.
쓰레기 있네요.
쓰레기는 쓰레기통에. 다시 가방 속에.
암. <laughs> 진짜 없어요.
<laughs> 진짜 없어요?
짜잔.
짜잔.
짠. 아니 근데 이 2월 13일 뭐야?
짝짝짝.
아키하바라.
아키하바라. 초점이 안 맞아.
누구야 진짜로? 듀티 프리. 아! 생각났어요. 아, 생각났어요. 아, 생각났어. 아, 생각났어.
아, 시끄러워.
아, 생각났어요. 제가 이때 한국을 잠깐 들어갔었거든요.
네.
근데 그 뭐야 근데 부산으로 가는 거였어서 인천공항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일본 나리타 공항을 경유했어요. 그때 뭐 이것저것 샀나 봐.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진짜 기절할 뻔했어.
와우. 너무, 너무 많이 샀는데?
그러니까 나 뭔가 그러니까 막 사케랑 뭐
기절할 뻔했어요.
나 술이에요?
여기 보이잖아. Liquor.
리콜 스토어,
Yeah, liquor store.
Liquor and tobacco.
리콜 듀티 프리요.
Yeah. 사케 2개 샀고요.
혼자 다 드셨어요?
아, 그거 로이스 초콜릿도 샀어요. 그리고 어머 죄송해요.
저는 왜 안 사주셨어요?
그다음에 무슨 인형 같은 것도 샀어요.
지금 가서 사오시면 안 돼요?
토토로 인형 이런 거.
안 어울리게.
저 깜짝 놀랐네. <laughs>
깜짝 놀라네.
추첨을 통해 이거 드립니다. <laughs> 좋아요? <laughs> 그럼 추첨을 통해 이거 드립니다. <laughs> 그럼 추첨을 통해 장첸 선글라스 드립니다.
No thank you. 어, 스웩.
너 스웩? 뭐야, 나는 안 나오는 거야?
나 얼굴 안 나와요.
아, 뭐야, 얼굴 나오게 해줘. 나를 클로징 이거로. 이야? 나를 클로징 이거로. 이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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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?